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김윤식 선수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1번 타자 이루수 김지찬.
선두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트라이크를 받습니다. 2구는 볼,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타석의 2번 타자 등번호 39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째 때렸습니다. 파울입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류지혁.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위에 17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1-1.
낮은 볼로 착각한 것 같은데요.
속지 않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유인구를 잘 참았네요.
파울이 됩니다.
빗맞았어.
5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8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옵니다. 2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삼진!